영차 영차 영차. 어. 휴, 죽다 살았다. 오늘 한 작업까지 날아가 버렸어. 장가가기 힘들다 힘들어. 품질 좋은 똥으로 만들어야 여친이 시집 온다고 했는데 이것도 왜 이래? 아이쿠. 아야. 다행이다. 똥뭉치도 안 깨지고 조금 까진 거 말고 괜찮네. 으, 하나 둘 하나 둘 조금만 더 힘내자. 조금만 더 하나 둘. 둘 하나 둘 조금만 더 힘내자. 조금만 더 하나 둘. 아이쿠야. 오늘 일진이 왜 이러냐 진짜. 영차 영차 영차. 거의 다 왔어. 힘내.